오늘은 이거다 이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어떤 걸 또 넣어볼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요즘 유행하는 거 딱 있잖아요. 그게 바로 약과. 약과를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이 약과를 저희 붕어빵 속에다가 한번 넣었을 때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상당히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짠! 일단은 이 접시에다가 저희 약과를 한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잘 보이시죠? 둘, 셋. 이 약과 자체가 저희 붕어빵, 미니 붕어빵은 조그마잖아요. 이 미니 붕어빵 안에다가 넣기 위해서는요, 이거를 절단을 해가지고 한번 또 요번에도 다섯 개, 다섯 개짜리를 넣었을 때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상당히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약과 붕어빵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자, 지금부터 저를 따라와 주십시오. 고고! 자, 이렇게 약과를 자른 상태에서 저희 붕어빵 기계에 한번 넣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섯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약과가 너무 커가지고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자른 거 자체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예, 보이시죠? 이거를 약과를 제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넣고 자, 뚜껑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걸리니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잠깐만요. 살짝만 빼고 뚜껑을 덮고 해보겠습니다. 짠! 자, 뚜껑이 덮여 있는 상태고요. 딱 삼 분, 삼 분 정도 있다가, 원래는 삼 분 삼십 초, 사 분, 사 분 삼십 초 이 정도 되는데 오늘은 삼 분으로 측정을 해가지고 한번 어떤 맛이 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다 구워졌습니다. 짠! 다섯 마리가 예쁘게 잘 구워졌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보이세요? 이 미니 붕어빵인데요. 과연 무슨 맛이 날지 곧 공개하겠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놓고 자르는 모습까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마리를 이렇게 가져와서 정렬을 쫙 했습니다. 과연 어, 무슨 맛이 날지. 자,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안을 보여드릴게요. 우와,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과연 맛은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과연 맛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모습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짠! 같이 나왔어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절단한 이 붕어빵 자체를 하나, 두 개 이렇게 돼 있어요. 과연 오늘은 이거다 이거의 어, 약과 붕어빵 과연 맛은 어떻게 될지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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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과가 들어가 있어요. 과연 음. 제가 볼 때는 어, 백 점 만점에 한 칠십 점? 조금만 어, 맛은 있어요. 약과랑 저희 붕어빵 자체가 원래 맛있으니까 맛있는 있는데 조금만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꿀을 찍어 먹든지 아니면은 정종을 찍어 먹든지, 아니 정, 아, 물엿, 아무튼 물엿을 찍어 먹든지, 그거를 찍어 먹었을 때 맛에 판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판매가 가능할 것 같고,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어, 상품화를 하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넣어보세요. 넣어보시고 나서 제가 어떤 걸 넣어야 될지 한번 테스트를 했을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두 번째 시간도 어, 이렇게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는데요. 어, 여기가 되게 솜붕어가 되게 작아요. 되게 평수가 되게 작은, 작은 평수에서 이 동영상까지 찍으려고 하니까 어, 상당한 이 재앙이 있네요. 이 그렇지만 어, 하나하나씩 열심히 해서 이 맛있는 붕어빵을 저희 고객들한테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선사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약과랑 약과랑 붕어빵, 와, 약과랑 붕어빵 성공적인 것 같아요. 곧 어, 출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거다 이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빠빠. 붕통령이었습니다.